안녕하세요. 신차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 프로모션 영상을 준비한 차량은 미국 차량입니다. 포드, 링컨, 지프 차량인데요. 물론 캐딜락 차량처럼 미국 차량 중 다른 브랜드도 있지만 캐딜락 차량 같은 경우는 수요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개별적으로 문의를 주시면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드, 링컨, 지프 브랜드 같은 경우는 4월 프로모션이 굉장히 더 좋아졌습니다. 1분기 마감을 할 때까지 23년식 재고들을 모두 판매가 안 되었기 때문에 지금 4월달이 되었잖아요. 이 차량들을 빨리 털어내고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프로모션 조건이 훨씬 더 늘어났습니다. 우선 공식 프로모션을 안내를 드릴 건데 이 공식 프로모션 이외에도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바로 재구매 할인입니다. 우선 포드와 링컨은 재구매 조건이 똑같습니다. 재구매 시 50만원 추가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프 차량 같은 경우는 재구매 시 그 차량 가격의 1.5% 금액만큼 추가 프로모션을 적용해 줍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서 내가 재구매가 해당된다 라고 하면은 지금 프로모션 나가는 조건 플러스 재구매 할인까지 감안하셔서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포드의 대표적인 SUV 차량이죠. 익스플로러입니다. 익스플로러 모델은 아직 24년식이 출시가 되지 않았고 23년식 물량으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모델은 2.3 리미티드 그리고 3.0 플래티넘, 배기량에 따라서 등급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고 있는데 두 트림 동일하게 1,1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익스플로러 차량을 4월달에 구매하시게 되면 평생 엔진오일 무상 쿠폰을 추가적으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포드 머스탱입니다. 머슬카라고도 하죠. 포드 머스탱이 풀 체인지 되어 새로 돌아왔습니다. 보통 어느 브랜드건 차량이 신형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면 따끈따끈하다 보니까 할인 조건이 크게 없습니다. 지금 벤츠의 E클래스도 마찬가지고 포드 머스탱도 마찬가지입니다. 딜러사별로 그리고 딜러마다 추가 프로모션 조건이 가능하지만 우선은 포드 코리아 전체에서 머스탱은 200만원 할인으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프로모션은 200만원이고 신차의 모든 것에 연락 주시게 되면 추가 프로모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포드 머스탱은 구매 시기가 아직은 조금 아닙니다. 출시된 지도 얼마 안 됐고 초기 입항 물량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입항 물량이 많아지고 재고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 프로모션이 자연스럽게 열릴 거니까 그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픽업트럭 레인저입니다. 포드 차량이 최근 연식 변경을 하면서 차량 가격을 엄청나게 많이 오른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레인저 차량도 금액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럼에도 이 픽업트럭 매니아 분들께서는 레인저를 꾸준히 찾아주시긴 합니다. 지금은 24년식 신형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레인저도 와일드 트랙 모델과 랩터 모델 두 가지 트림으로 나눠져 있는데 프로모션은 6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포드 브롱코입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차량이죠. 지금 또 인기가 많습니다. 처음 출시됐을 때 제가 초기 물량으로 출고를 몇 대 했었는데 신규 출시되었을 때 가격이 6,900만원이었어요. 7천만원이 조금 안 됐던 가격인데 지금은 8,160만원입니다. 24년식 기준으로 포드 차량이 금액대를 많이 올렸어요. 물론 상품성 강화도 많이 했지만 이 상품성 강화한 만큼에 대비했을 때 금액대가 지나치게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4월 프로모션이 1,300만원인 걸 감안했을 때 신규에 출시가 되어서 할인이 없었던 금액과 동일하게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4월 브롱코는 구매 타이밍이 좋습니다.
다음은 링컨입니다. 링컨은 워낙 차량 종류가 다양하지 않다 보니까 몇 가지가 없었는데 여기서 또 코세어 차량은 아쉽게도 단종이 되어서 중형 SUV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선택지가 조금 줄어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틸러스 차량이 신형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노틸러스 리뷰 영상과 시승 영상도 한번 찍었었는데 노틸러스가 차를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전세대 대비했을 때 엔진을 downsizing 시키다 보니까 이 코세어를 단종시킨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노틸러스 리저브 모델은 24년식으로 출시가 되었고 차량 가격은 7,740만원인데 할인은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300만원 프로모션이 전부입니다. 할인을 받고 나면 7,400만원 정도 되는데 이 차량과 GV80 모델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근데 이 노틸러스 차량을 제가 타보니까 차량 옵션도 괜찮고 승차감도 괜찮고 링컨 브랜드에서 만든 SUV가 맞나 싶을 정도로 상품성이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틸러스는 꾸준히 출고가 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다음은 링컨 에비에이터입니다. 링컨 차량 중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될 차량인데요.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링컨에서 내가 차를 사야 한다 하면은 에비에이터가 정답입니다. 그리고 23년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차량은 등급이 총 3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리저브 모델, Z 패키지 모델, 그리고 블랙 레이블 모델 이렇게 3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되어 있고 트림마다 할인 금액이 약간씩 다릅니다. 1,600만원에서 1,700만원 선까지 프로모션이 되고 있으니까 할인 금액을 잘 받게 되면 7천만원대의 에비에이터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노틸러스와 비교했을 때 큰 체급을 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비에이터로 구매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플래그십 SUV이기도 하고 패밀리카 용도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큰 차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큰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에비에이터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할인 금액도 엄청 많이 되고 있는 4월이다 보니까 재고 소진 전까지 빠르게 차량 배정받아서 출고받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링컨 내비게이터, 육중한 덩치를 자랑하는 모델인데요. 대체할 수 있는 차종이 BMW X7 정도가 될 거예요. 이 차량은 링컨 딜러분들한테도 좀 물어보게 되면은 문의가 없어서 할인을 얼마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1800 때려라 라고 전달을 받았었거든요. 판매가 잘 안 되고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가이드보다는 추가적으로 금액 컨펌을 받아서 할인을 만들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의 모든 것에 연락 주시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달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23년식 재고와 24년식 재고가 섞여 있기도 하고 거의 대부분의 모델이 23년식 재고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재고 소진되기 전에 구매를 꼭 하셔야 이 좋은 프로모션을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지프 브랜드입니다. 지프의 귀염둥이 막내 레니게이드 모델. 레니게이드 모델이 2월달까지만 해도 할인이 1,000만원씩 들어갔었거든요. 그런데 알 수 없는 이유로 할인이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정확하게 1,000만원에서 500만원으로 줄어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레니게이드는 절대 4월달에 구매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재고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색상별로 재고가 넘쳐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원인 모를 프로모션 반토막 다시 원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기간이 길게 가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또 두 번째 분기 마감이 6월달 다 와가거든요. 6월달 되면 추가 프로모션이 계속 나올 거고 기존대로 1,000만원 조건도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레니게이드를 사신다는 분이 있다면 옆에서 뜯어 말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프하면 가장 떠오르는 차량입니다. 바로 랭글러입니다. 랭글러가 24년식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랭글러도 마찬가지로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할인 프로모션이 없답니다. 그냥 공식 가이드가 0원이래요. 이 차량도 머스탱 차량과 마찬가지로 각 딜러사별 그리고 딜러마다 추가 수당이라든지 추가적으로 프로모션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랭글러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신차의 모든 것으로 개별 문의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프로모션 가이드는 0원이고 계산서 할인 자체가 0원이라고 공지는 내려와 있고 각 딜러사마다 담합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지만 이 랭글러는 4월에 구매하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 스텝이 무상 장착되는 프로모션은 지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지프 그랜드 체로키는 23년식 재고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24년식은 아직 출시 전이고 가솔린 차량은 재고가 극히 소량만 남아있고 하이브리드 차량은 어느 정도 물량이 있습니다. 가솔린 차량은 할인이 2천만원 공통이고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거든요. 4xe 모델은 2,500만원 할인입니다. 등급 무관입니다. 유종별로 가솔린은 2,000, 하이브리드는 2,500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 내가 재고로 찾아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2천만원, 2,500만원을 받고 재고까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프의 글래디에이터 픽업 트럭입니다. 포드의 레인저가 있다면 지프에는 글래디에이터가 있다. 근데 글래디에이터가 조금 더 상남자들이 타는 픽업 트럭입니다. 차선이 꽉 끼입니다. 차가 엄청 큽니다. 이게 글래디에이터 루비콘 차량도 마찬가지로 23년식 재고로 판매가 되고 있고 할인 조건은 1,300만원을 받을 수 있으면서도 전동 사이드 스텝이 무상 장착되는 프로모션까지 추가로 진행되고 있으니 글래디에이터도 4월 구매 타이밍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글래디에이터는 찾으시는 분이 많이 없나 봐요. 지프 딜러분이 연락 달라고 합니다. 1,300이 공식 프로모션인데 찾는 고객이 있으면 더 해보겠다 라고 하니까 이 글래디에이터를 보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십시오. 이렇게 포드, 링컨, 지프 세 가지 미국 3사 차량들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재고 소진이 안 된 23년식 물량들이 아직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할인이 더 나가고 있는 거고, 이 차량들이 판매가 안 돼서 장기화되고 delay 된다라고 하면 추가 할인 금액이 늘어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차량의 재고가 소진되어서 24년식 물량이라든지 아니면은 신차 출시될 때까지 대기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프로모션도 그림의 떡이기 때문에 내가 이 차를 구매를 해야겠다, 그런데 이 차가 미국 차고 조건이 좋은 상황이다 라고 하면 우선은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시는 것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이 미국차 4월 프로모션 영상을 보시고 차량 문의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신차의 모든 것에 연락 주시게 되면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을 좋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